이번 시간에는 뼈대 1 구조의 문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뼈대 1 구조 문장은 총 3번의 강의에 걸쳐서 모두 다 공부를 했습니다. 보시는 예문과 같이 주어의 정체나 상태, 성향 등 형용사적 특징이나 장소, 시간 정보와 같은 전치사, 명사 정보를 밝혀주는 문장이 뼈대 1 구조를 가진 문장입니다. 지금까지 뼈대 1 문장은 모두 비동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 비동사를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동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끝부분에서 영작해볼 문장을 미리 보겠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이런 문장을 어떻게 영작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자, 방금 전에 봤던 이 세 개의 뼈대 1 문장에는 비동사가 들어있는데요. 이 비동사를 각각 다른 동사로 바꿔보겠습니다. Tony is Iron Man. 토니는 아이언맨이다를 Tony became Iron Man. 토니는 아이언맨이 되었다로, Tony is rich. 토니는 부유하다를 Tony looks rich. 토니는 부유한 것처럼 보인다로, Tony is in the kitchen. 토니는 부엌에 있다를 Tony remained in the kitchen. 토니는 부엌에 남았다로 바꾸었습니다. 이런 동사들이 뼈대 1 문장에서 비동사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동사입니다. 문법적으로도 틀림이 없는 문장이고요. 비동사로 문장을 만들었을 때보다 동사의 의미가 더 풍부해졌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동사들과 비동사의 느낌은 여전히 비슷해서 문장의 전체적인 어떤 근본적인 의미의 흐름이랄까요? 즉 토니가 아이언맨이고 토니가 부유하고 토니가 부엌에 있다는 그 사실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을 비동사를 대신해서 뼈대 1 문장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것을 이해하는 게 이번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become이나 look, remain처럼 비동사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동사들을 더 알아보면요. Become, get, come, go. Look, sound, smell, taste, feel. Remain, exist, keep 등이 있습니다. 비동사가 뭐뭐이다의 의미라면 이 become, get, come, go는 뭐뭐이다의 상태가 되어가는 과정을 묘사하는 뭐뭐가 되다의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Look, sound, smell, taste, feel은 우리의 그 오감, 감각을 말하는 동사인데요. 뭐뭐이다인 것처럼 이 다섯 가지로 감각하다, 감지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Remain, exist, keep 등은 뭐뭐이다의 상태, 그대로 존재한다, 남다, 유지되다 정도의 의미를 가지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들 모두 비동사 뭐뭐이다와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비슷하니까 비동사 대신에 쓸 수 있는 겁니다. 지난 39강에서 뼈대 1 문장의 이 비동사는 진행형을 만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정적이고 늘 그러한 것을 밝혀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인데요. 이 동사들도 비슷한 이유로 진행형으로는 문장을 만드는 경우가 드뭅니다. 다만 이 become, get, come, go와 같은 이 되다라는 의미의 동사들은 의미 자체가 꽤 동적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되는 중이다, 되고 있다 이렇게 진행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예문을 앞에서 봤던 한국어 문장을 영작하면서 알아봅시다. 이 문장들을 비동사와 그리고 비동사를 대신할 수 있는 동사를 넣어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보면서 그 차이점과 유사점을 살펴봅시다. 하나씩 보면요. 난 기분이 좋다. 이 한국어 문장은 나라는 주어가 좋은 상태라는 형용사라고 느낀다. 이렇게 바꿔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뭐뭐라고 느낀다 부분을 비동사로 간단하게 바꿔보면 그냥 난 좋은 상태이다가 되겠고요. 난 좋은 상태이다. 이 뼈대 1번 문장은 영어로 I'm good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 비동사 am 대신에 뭐뭐라고 느낀다 라는 동사로 바꾸면 I feel good이 됩니다. 다음, 이 고기는 상해버렸다. 이 문장은 고기라는 주어가 상한 상태라는 형용사가 되었다 이 뜻이죠. 그리고 이 뭐뭐가 되었다 부분을 바꿔서 이 고기는 상한 상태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도 있겠고요. 영어로는 This meat is rotten이 됩니다. 이 비동사 is를 get이나 go로 바꾸면 상한 상태이다가 상한 상태가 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this meat got rotten 또는 this meat went rotten이 됩니다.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할 때 나는 헐크가 된다. 자, 이 문장이 복문이라는 게 보이시나요? 누군가가 나에게 욕을 한다는 종속절 문장이랑 나는 헐크가 된다 라는 주절 문장이 뭐뭐 할 때라는 종속 접속사 when으로 연결되어 있는 복문이죠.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는 41강을 참고하세요. 자, 우선 나는 헐크가 된다를 영작해 봅시다. 이 문장의 뭐뭐가 된다를 비동사로 바꿔보면 나는 헐크이다죠. 영어로는 I am Hulk. 그리고 이 문장을 뭐뭐이다가 아니라 다시 뭐뭐가 된다로 바꾸면 I become Hulk. 자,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할 때 이 종속절로 가봅시다. 접속사 when 뒤에 someone swears at me 라고 하면 됩니다. Swear라는 동사가 욕을 하다라는 의미고요. At me는 다른 여러 사람들도 있는데 그들 중에서 나를 콕 집어서 나한테 욕을 한다는 그런 의미라서 at me가 잘 어울리고요. 신은 당신의 마음속에 존재합니다. 자, 이 문장의 존재합니다를 간단하게 비동사로 바꿔보면 있다, 있습니다가 됩니다. 이 문장은 영어로 God is in your mind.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네 마음 안에라는 전치사 명사 덩어리가 나온 문장입니다. 여기에서 이 비동사 is를 존재한다라는 동사로 바꾸면 God exists in your mind 이렇게 되겠죠. 메리는 미국에서 왔다. 이 문장은 바로 영작을 해보면 이 왔다, come이라는 동사를 써서 Mary came from the US. 자, 그런데 사실 이 문장도 이 come이라는 동사 대신에 비동사를 써도 뭐 거의 비슷한 문장이 됩니다. Mary is from the US. 다음, 존은 슬퍼 보인다. 왜냐하면 메리가 지금 결혼식을 올리고 있기 때문이다. 아마도 존이 메리의 아빠이거나 아직 메리를 잊지 못하는 전 애인쯤 되나 봅니다. 자, 이 문장도 복문이라는 게 잘 보이시나요? 존은 슬퍼 보인다 라는 주절이 있고요. 메리가 지금 결혼식을 올리는 중이다. 이런 종속절을 왜냐하면이라는 종속 접속사로 연결하고 있는 복문이죠. 자, 일단 존은 슬퍼 보인다. 바로 영작을 해보면 John looks sad. 내가 보기에 존이 슬퍼 보이는 거죠. 역시 이 look이라는 감각 동사 대신에 간단히 비동사를 넣어서 John is sad 라고 해도 틀림없는 문장이 됩니다.
그 다음 왜냐하면 because, 그리고 그 다음 결혼식을 하는 중이라는 이 종속절은 영어로는 메리가 결혼을 한 상태가 되는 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진행형 문장이죠. 여기에서 진행의 느낌을 빼보면 메리가 결혼을 한 상태가 되다가 되고요. 이 문장을 비동사를 써서 단순히 바꿔보면 메리가 결혼을 한 상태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각각을 영어로 만들어 보면 메리가 결혼을 한 상태이다는 Mary is married. 이 married라는 단어가 결혼을 한 이라는 상태를 말해주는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메리가 결혼을 한 상태가 되다. 이거는 Mary gets married. 이 비동사를 gets로 바꾸면 되고요. 그리고 이 문장을 이제 진행형으로 바꾸면 Mary is getting married. 자, 진행형에 대해서는 39강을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 문장 전체는 John looks sad because Mary is getting married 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작 연습까지 다 해봤습니다. 이제 다시 문법 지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머릿속으로 떠올리시면서 복습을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명사로 이동하겠습니다. 명사의 세 가지 분류 중에서 동사를 가지고 만드는 명사에 대해서, 즉 동명사라는 것과 투부정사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